동대문구 체육관입니다. 오늘 MAXFC 제3경기 우승범 선수와 곽진수 선수의 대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We expect the third game to be fascinating with light class fighters. Let me introduce next match's fighters, the Korean Muay Thai Association Junior Welter Class National Athlete Blue Corner versus the Korean Sports Kickboxing Fly Class Champion Red Corner. Who's gonna be the best of the best? Blue Corner, 우승범 and Red Corner, 곽진수.
모두 날 보며 모두 날 보며 내가 널 봐도 모두 날 보며 내가 널 봐도 내가 봐도 challenge 전자. That's right, got my spaceship on super fly. 모두 물어봐 도대체 엄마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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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냐고. Hashtag Jazzy sexy Jazzy.
대구 청호에서 출전하고 있는 곽진수 선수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강한 훅을 장기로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요. 이번 대회 개최에서 소식이 하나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곽진수 선수가 계체량에 실패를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경기에서 마이너스 1점을 받고서 경기를 펼치게 되는데요.
네.
굉장히 많은 오버를 했는데 이럴 때는 반대쪽 선수가 허락을 하지 않으면 경기를 못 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상당히 위험한 매치가 될 수도 있고요. 본인은 체중을 안 빼고 나오고 그냥 자기 컨디션 그대로 나왔다면 체중이 높은 사람이 유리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보통 몇백 그램 단위의 개체 오버는 뭐 종종 있는 편이지만 1kg 이상은 잘 나오지 않는데, 네.
그렇죠. 지금 또 반대쪽에서는 아예 대놓고 빼지 않은 거냐라는 그런 음해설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하지만 본인은 열심히 하다가 체중 감량에 실패한 거거든요.
네네.
안녕하세요, 신사숙녀 여러분. 지금부터 보실 경기는 링 위의 광대, 미친 당나귀 우승범 선수의 시합입니다. 그동안 당근 먹고 감량시켰습니다. 자, 이제 링으로 미친 당나귀를 풀어놓겠습니다. 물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laughs>
등장음악을 직접 제작을 해왔는데요.
너무 특이하네요.
지금 당나귀가 지금 나왔네요. 당나귀 광대인데요.
이렇게 프로 대회에서 프로파이터가 꼭 갖춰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쇼맨십인데 우승범 선수가 가지고 있네요.
그렇죠. 네, 우승범 선수는 그래서 맥스FC에서 굉장히 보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선수는 게임도 재밌게 하고 쇼맨십도 보여주고 링 위에서도 도발도 가끔씩 해주면서 보는 분들에게 재미를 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퍼포먼스만 갖추고 있는 선수가 아니라 실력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전국체전 금메달까지 무에타이에서 또 따기도 했었던 우승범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신있게 링 쪽으로 발걸음을 옮겨놓고 있습니다. 주니어 시절부터 굉장히 기량을 인정받았었던 우승범 선수가 되겠고요. 오늘 이 경기는 팔꿈치 공격이 허용되는 룰이니까 또 굉장히 격렬한 동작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MAXFC는 팔꿈치 공격을 무조건 허용을 하는데 상대방에서 팔꿈치 공격에 대한 두려움이 있거나 이제 컨텐더 리그에서 올라온 선수들은 팔꿈치 공격에 대한 아직 방어나 이런 공격이 아직 미숙하기 때문에 네, 서로 합의하에서는 뺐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네네.
지금 경기는 뭐 두 선수 모두 다 뭐 프로파이터이기 때문에 당연히 팔꿈치 공격이 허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곽진수와 우승범의 대결입니다. 24세 우승범, 20세 곽진수. 곽진수 선수가 계체 실패로 라운드에서 총 마이너스 1점이 주어지겠습니다.
제3경기 마이너스 60kg급 매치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블루 코너 신장 173cm, 체중 60kg, 한국 스포츠 킥복싱 플라이급 챔피언 14전 8승 6패 대구 청호관 소속 블루이글 곽진수.
대구 청호에서 출전한 곽진수입니다. 한국 스포츠 킥복싱 플라이급 챔피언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이에 맞선 레드 코너 신장 168cm, 체중 60kg, 대위청 라이트급 챔피언 2013 주니어 웰터 국가대표 2015 전국체전 금메달 26전 18승 8패 남양주 삼삼짐 소속 크레이지 동키 하누만 우승범.
아, 당근을 줬는데
네. 인상적이네요. 당근을 줬어요.
저도 안 먹죠.
상대 쪽 코너에.
저런 건.
본 경기는 3분 3라운드 엘보 공격을 허용한 MAXFC 룰로
<laughs>
확실히 컨셉 잡고 나온 우승범입니다.
진행됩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권두환 심판입니다.
Blue corner 곽진수 belongs to 대구 청호관, 20 years old, 60 kg, 173 centimeters.
권두환 주심.
Nickname Blue Eagle.
자, 지금 우승범 선수가 코너 쪽에서
Red corner 우승범 belongs to 남양주 삼산, 24 years old, 60 kg, 168 centimeters.
잠시 준비를 했습니다.
Nickname Crazy Donkey.
자, 별명을 Crazy Donkey, 미친 당나귀로 잡아서 당근을 잡고 갖고 들어오고 있는데 우승범 선수. 만약 뭐 승리가 계속 주어진다면 이런 컨셉을 유지할 수 있겠죠.
그렇죠.
네네.
그 전에 먼저 실력이 바탕이 돼야 되니까요. 오늘 또 우승범 선수가 이기게 되면은 이제 메인 리그 이제 에서도 좋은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는 다음 대회에서 계속 불러주겠죠.
네. 자, 지금 계체 실패로 인한 감점을 주심이
네.
경기 앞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컨 코너 쪽에 알려주고 있습니다.
현재 곽진수 선수에게 레드 코너가 주어져서 1점 감점이 주어졌습니다. 이유는 어제 있었던 계체량 행사에서 곽진수 선수가 체중을 맞추지 못하고 오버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전체 라운드에서 1점을 감점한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전체 라운드 합산 그 점수에서 마이너스 1점이 되겠습니다.
네네. 경기 들어갑니다. 1라운드. 자, 먼저 중앙에서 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승범.
네, 우승범 선수 경기 앞서서 저를 찾아와서 무조건 이기겠다고 그랬거든요.
네.
잘 봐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곽진수. 반면에 코너 쪽에서 아직까지는 그다지 스텝을 밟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곽진 선수는 받아치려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카운터를 준비하는 거군요. 우승범, 붉은색 글러브. 곽진수의 딥. 킥 같이 올리고 있는 우승범입니다. 곽진수 잔뜩 뭔가 노리는 것 같은데.
지금 오른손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아, 카운터로 오른손을 내밀어봤던 곽진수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되면 우승범도 이제 곽진수의 전략을 알 테고 조금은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원투.
네, 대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오른손이 계속해서 몸쪽으로 붙고 있거든요.
네.
그거는 다음에 이제 오른손을 뻗겠다라는 얘기인데 우승범 선수가 노련하니까 그걸 잘 캐치하고 있을 겁니다.
앞쪽으로 킥 넣고 있습니다. 곽진수. 자, 거리는 상당히 가깝습니다.
자, 지금 우승범 선수도 상대방을 노려보면서 타이밍을 잡고 있거든요.
네.
언제쯤 내가 펀치를 날려야 되는지 그 타이밍을 찾고 있는 겁니다. 러쉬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킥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우승범도 그 타이밍에 곽진수가 펀치를 내니까요.
아, 네.
무릎을 쓰고 있습니다. 클린치의 힘이 어마어마하군요.
나오기 힘든 각도에서 무릎이 올라갔습니다.
네.
준비를 많이 했다고 했는데
킥 캐치. 우승범, 곽진수. 서로 좀 닮았어요, 두 선수가요.
<laughs>
네. 아, 닮았고, 잘생겼습니다, 둘 다. 네.
아, 그런가요?
헤어스타일이 좀 많이 달라서 그렇죠. 눈빛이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한쪽 곽진수 선수 보고 제가 잘생겼다고 했거든요.
네.
근데 반대 이제 우승범 선수는 미친 당나귀라고 했는데.
<laughs> 곽진수!
아, 네, 시작됐나요?
우승범! 엄청난 펀치!
무릎 각을 만들려고 지금 빰 클린치를 잘.
네.
네.
아, 순간적인 펀치 스피드가 정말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로킥,
아, 킥.
하이킥. 가드 올리고 있는 곽진수. 30초 정도 남아있는 1라운드입니다. 킥 교환. 자, 미끄러져 쓰러지는 과정에서 우승범 선수가 네, 급소 쪽에 좀 충격을 맞은 것 같습니다.
아, low blow.
네.
영상을 다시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아,
지금 여기에는 그 가드에 가려져서 잘 보이지 않았거든요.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충격을 받았는데, 아, 네.
아우. 이거는 정말 심하게 들어갔거든요. 정확하게.
네. 누워서 한참 좀 휴식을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저거를 저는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쉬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했는데 벌떡 일어났어요.
네. 근데 금방 일어났어요. 우승범. 아, 킥을 서로 교차했는데 통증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원투 곽진수.
아, 지금 팔꿈치 공격이 들어갔는데요.
네.
조금 짧았습니다.
우승범. 원투 곽진수.
아우, 걸렸어요.
아, 곽진수 쪽으로 우승범 펀치러시 1라운드 마무리됩니다. 1라운드 마무리됩니다.
아, 마지막 한 3초 정도 남겨놓고서 우승범 선수의 펀치가 꽂혔거든요.
네.
시간만 더 있었다면 경기가 끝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라운드 종료 부저를 듣기 어려울 만큼 두 선수가 열띤 마지막을 보여줬습니다.
굉장히 네.
자, flying knee 넣으면서 들어가서 서로 펀치 교환하는 장면. 생긴 것만 비슷한 게 아니라 경기 풀어가는 타격 스타일도 비슷하죠?
경기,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대회 매치 자체가 그 성향이 비슷한 선수들끼리의 우위를 점하는, 자신이 라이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서로 뭐 라이벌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뭐 지금 뭐 그 대회를 지금 만들어진 거거든요.
아, 네. 네네. 코너 쪽에서 곽진수가 막판에 약간의 어려움을 좀 보였었고요.
그렇습니다. 스트레이트 뭐 펀치가 딱 들어가는 순간에 기회를 잡았다고 공격을 들어가는데 바로 부저가 울렸죠.
네네. 우승범. 참 이 MAXFC에 좋은 파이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승범, 곽진수. 스타성이 있는 두 선수인데요. 야, 킥을 서로 교환. 닮았어요.
아, 이거 <laughs>
네. 이렇게 <laughs> 클린치하는 장면까지도.
입을 벌려서 그런가요? <laughs>
네. 우승범.
킥이 정말 세요. 지금 왼발 킥이
그렇습니다.
저 체급에서 나올 수 없는 무게를 갖고 있거든요.
네. 킥 넣고 라이트.
들어오라고 했거든요.
우승범.
아, 지금 빰 클린치 동작에서 미스가 한번 났네요.
네.
자, 한 명은 우승범은 남양주고 곽진수는 대구니까 사실 뭐 자주 만나긴 어려운 파이터들인데 마치 서로를 정말 잘 아는 사이처럼 서로 스파링을 많이 했던 파이터들처럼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서로 잘 알기 때문에 그만큼 더 조심하고 지금 견제하는 타임도 조금 길거든요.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요.
네.
이 선수들 둘 다 이런 뭐 접근을 해서 그냥 바로 공격을 하지 기다리는 선수들이 아니거든요. 근데 오늘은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더 많고요. 2라운드가 되면서 지금 우승범 선수가 팔꿈치를 계속해서 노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면 자, 아무리 뭐 자신이
아!
지금 곽진수가 네, 데미지를 느껴서 약간 delay된 동작으로 네네.
바디에, 네, 바디를 딱 맞고 지금 같은 경우 지금 횡격막에 지금 충격이 가해서 숨을 순간 못 쉬거든요. 바디 쪽에 충격이 받고서 참으려고 하다가 숨을 쉴 수가 없으니까 지금
그렇군요. 네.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하, 우승범, 네.
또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바디.
계체의 불리함을 딛고 우승범 선수가 2라운드 KO 승리를 거둡니다.
자, 본경기 시작에는 이성호 기사님께서 수고해
자,
다시 보시죠.
주시겠습니다.
이 키.
여기서, 네, 오른쪽,
네, 지금 왼발이 들어갔거든요. 왼발이 옆구리 쪽으로 들어가면서 자, 왼발이 옆구리 쪽으로 정확하게 들어갔죠.
네. 오른쪽 늑골 부위, 말씀해주신 그 횡격막이 움직이는 장소에 충격이 엄청났던 곽진수입니다. 야, 이렇게 걸음을 두 발 정도 떼고 나서 쓰러지는 장면이 저는 아주 인상적인데요.
충격이 지금 뇌에서 신호를 많이 못 보낸 거죠. 집중.
하나, 둘, 그리고 나서 쓰러지는데,
아, <laughs> 네.
MAXFC 03 in Seoul 대회 그 세 번째 경기
야, 엄청난 장면이었습니다.
데미지가 왔을 거예요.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맞는 순간에 데미지가 왔지만 참아보려고 했는데 1, 2초 정도는 숨을 뭐 참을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이번 경기는 2라운드 1분 29초 왼발 미들킥에 의한 홍코너 우승범 선수의 KO승입니다.
그래 참아보려고 했지만 전체적인 뇌에서 뭐 신호를 못 보내겠죠.
위너!
네, 숨을 쉬어야 되니까요.
네. 우승범 선수가 아주 인상적인 2라운드 KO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우승범 선수 인상적인 경기를 펼쳐줬습니다.
네. 아주 재밌는 지금 MAXFC 대회가 되어가고 있고요. 벌써 3경기째인데 여성부를 제외한 2경기가 모두 KO로 피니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아주 우승범 선수 이번 대회 계체의 불리함도 자신이 받아들였고 또 경기에서는 멋진 KO 승리까지 보여줬고요.
네.
팬들을 향해서 자신의 이름 석자를 제대로 알리고 있는 우승범 선수입니다.
아, 우승범 선수 노력 많이 했습니다.
멋있네요. 네.
지난 대회에서도 약간 흐지부지하게 이겼다고 판정에 대한 불만들이 많을 거라고 얘기를 해서 본인이 이번 대회에 KO를 내진 않으면 맥스FC에서 떠난다고까지 얘기를 했으니까요.
아, 네.
그만큼 많이 준비를 한 거죠.
네, 잠시 우승범 선수에게 오늘 경기 소감을 간단하게 <laughs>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당근 참 인상 깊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양주 삼산 우승범 선수입니다.
저번 대구대회 때 좀 안 좋은 사고로 정확한 결과를 얻어낼 수가 없어가지고 이번 경기에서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응원해주시는 이제 삼산 소속분들, 그리고 저희 남양주 삼산 가족분들, 그리고 저희 제일 존경하는 아버지, 스님, 그리고 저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시합을 취소할 뻔했습니다. 저희 작은 아버님께서 사고로 돌아가셔가지고 저번 주에 작은 아버지 죄송합니다. 못 찾아뵈서.
작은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지금
그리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리고 작은 아버지 지켜봐 주십시오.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런 면에서 아마 오늘 승리가 가족들에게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승범 선수였습니다.
네.
남이 우는 거를 보면 저도 같이 눈물이 날라고 하네요. 네.
참, 더더욱 코끝이 찡했던 우승범 선수의 승리 그리고 인터뷰였습니다. 잠시 뒤에 MAXFC 4경기 박만훈과 김야래 대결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